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대망의 12월 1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조금 뒤에 장이 열릴 텐데요. 저는 새벽부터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14만원 가는 이야기 해드리려고 출근했고요. 장이 시작되면 여러분들 보셔야 될 종목이 있어서 급해서 이렇게 새벽부터 출근했어요. 제가 우리 주임들 12월 달부터 돈 벌 종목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먼저 12월은요, 코스피 종목들을 보셔야 되고 조방원을 보셔야 됩니다. 조선, 방산, 원전 종목들, 코스피의 대장주들을 노리세요. 코스닥은 뉴욕 증시를 따라서 반등이 엄청 세게 올라왔고요. 거의 다 올라왔죠. 하지만 코스피는요, 아직도 바닥권이고 반등이 안 나왔습니다. 12월 달에 저점 준비를 하시면은 정말 인생 밑바닥 자리 잡아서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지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방송 중간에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단기간에 100% 상승이 가능한 번개 차트 바닥자리에 있는 이 종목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 방송 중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우리 주임들 선착순으로 제가 6504-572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요. 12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이따가 이 종목 설명을 들어보시면 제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될 겁니다. 오늘 방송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 방송은 돌려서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이 섹터의 이 종목들은 2, 3년간 보셔야 돼요. 앞으로 AI factory 시대를 맞아서 이 AI 반도체, AI 로보, AI 소프트 관련주들은 무조건 보셔야 되고요. 당장 12월에 급하게 보셔야 될 종목은 조선방산 원전의 삼성중공업, 풍산, 두산에너빌리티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에서는 AI 소프트웨어 관련주 중에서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이 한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조선의 삼성중공업 월봉의 5일선을 바닥으로 두고요. 23,000원짜리거든요. 12월에는 빨갛게 양봉이 뜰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1, 2월로 이어지는 불장이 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입니다. 방위산업의 풍산입니다. 지금 현재 월봉 11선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9만원대 라인 잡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12월에 양봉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1, 2월로 이어져서 이전 고점까지 갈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 원전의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월봉의 7선 7만원 바닥으로 기준을 두고요. 12월에 양봉 뜰 가능성 높고 1, 2월로 이어지는 불장 나올 겁니다. 그래서 조방원 섹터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준비하는 게 AI 팩토리고 모든 대기업들이 준비하는 게 AI 팩토리입니다. 주임들, 제가 삼성이 묻은 종목 중에 안 오른 종목을 1500 종목 중에서 골라놨어요. 앞으로 2, 3년간 먹거리는 AI 팩토리거든요. 우리가 돈 버는 게 목적인데 동전주 같은 거를 할 수는 없잖아요. 돈을 지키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 종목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라서 너무나 편안하고 안정적이고요. 이 종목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삼성그룹이 일단 최대 주주이고요. 지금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factory 수혜주이기도 하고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5년간 흑자에다가 조금 뒤에 기업 분석 해드리겠지만 5년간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오픈AI 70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입니다. 삼성전자 오르기 전 차트와 똑같은 번개 차트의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단기간에 100% 상승이 가능한 차트예요. 제가 이 두 종목을 비교해 드릴게요. 왼쪽이 삼성전자, 오른쪽이 제가 알려드린 종목이에요. 삼성전자 5만원에서 올라가기 전에 이 매집한 구간 보이시죠? 지금 현재 이 종목이요, 이렇게 매집 중이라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번개 차트가 나온 후에 이 5만원 하단에서 10만원까지 100% 단기간에 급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이 오른쪽에 이 종목은요, 번개 차트가 나왔고요. 지금 바닥에서 매집 중입니다. 단기간에 100% 올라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매집 중인 이 부분 너무나 똑같이 닮아 있고요. 번개 차트 닮아 있고요. 정말 쌍둥이 차트라고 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입니다. 지금 이 종목은 번개 차트 하단이고 지금 매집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달부터 이런 양봉이요, 폭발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이제 종목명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제 방송은요, 1만 명 이상의 주임들이 볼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종목명을 말씀을 드리면은 물량 자체가 소화가 안 되고 매집이 깨질 수가 있어요. 갈 것도 안 가기 때문에 제가 이 좋은 종목을 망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하단에 제 개인 번호를 심어놨습니다. 6504-5572라고 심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만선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그러면 종목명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종목명 받으시면 각자가 알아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재밌게 이름을 만선이라고 지어봤어요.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머리를 써도 이 방법밖에 없네요. 주주님들이 굉장히 귀찮으실 거예요. 저도 귀찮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 제가 거기에 일일이 문자를 보낸다는 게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삼성이 묻은 종목은 봐야죠. 그리고 이거 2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바닥자리라 단기간에 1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 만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귀찮더라도 그 정도 노력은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재용 회장님이 이쪽으로 사활을 걸고 있어요. GPU 5만 장을 확보했기 때문에 인사단행했죠. 이걸 위해서 벤츠 회장도 만나서 사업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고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주분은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입니다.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10.83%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AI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 분석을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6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5,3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이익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요 15%밖에 안 됩니다. ROE가 31.88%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ROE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ROE 15% 이상 종목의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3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기업은요, 노란색 표시가 4개입니다. 별 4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전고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100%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 나고 위에서 잡으면은 50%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임들 제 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두산에너빌리티 14만원 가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2007년도 고점이요, 14만원을 넘어서 15만원 근처까지 찍고 내려왔어요. 이때 보시면은요, 몇 년간 한 2, 3년 되죠? 쭉쭉쭉쭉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이때 여러분 매집 후에 터진 거 보이세요? 이 한방, 이게 월봉이거든요. 이게 한 달, 두 달째 미친 듯한 상승을 했습니다. 이 길이가 여러분들 보통 길이가 아니에요. 근데 지금 현재를 보시면은요, 지금 18년 동안 조정이 왔잖아요. 그 다음에 이 같은 자리에서 한 10년을 있었어요. 10년 매집 후에 그 다음에 2025년도에 이제야 슈팅이 좀 나왔고, 이게 파동으로 보면 1파, 2파, 3파, 자 4파 지금 조정 중에 있지요. 이게 마지막 여러분들 긴 거 피날레, 이게 끝이 나려면 이 피날레 한 방, 이 긴 게 뭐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2, 3개월 한번 쭉쭉쭉쭉 올라가는 그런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대로 끝날 수가 없습니다. 18년 만에 슈퍼사이클이에요. 그리고 내년에 반도체, 조선, 원전 다 좋을 예정이고, 수주도 그렇고 대한민국 코스피 5천, 7천 시대가 오는데요. 이 전고는 보통 갑니다. 이 정도로 오랜 기간 조정이 들어오고 바닥에 있다가 올라간 종목은요, 이 전고를 한번 가게 돼 있어요. 삼성전자도 보시면 예전에 10만 원 고점을 지금 뚫었잖아요. 그래서 이전의 고점이 14만 원 라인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분석 어떠신가요? 그래서 지금 현재 14만 원 가기 전 마지막 자리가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앞으로의 두산에너빌리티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망의 12월이 시작됐는데요. 여러분들 조선, 방산, 원전 12월에 노리셔야 됩니다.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기업 분석을 보면요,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 주임들 뭐 삼성중공업도 그렇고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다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 분석은 좋아요. 그래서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그래서 HJ중공업도 많이 조정 왔죠. 12월에 노려볼 수 있고, 삼성중공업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한화오션도 많이 빠져서 반등 나올 자리까지 내려왔어요. 이런 종목 챙겨 보셔야 됩니다. HD 한국조선해양도 조정 들어오고 있는데, 저는 일단은 HJ중공업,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한화엔진, 그 다음에 NK란 종목이 새롭게 뜨고 있는데 얘도 조정이 오면 보겠습니다. 하나를 좀 노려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볼 수 있는 게 원전입니다. 한전기술 있고요. 한전기술 조정 많이 들어왔죠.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얘도 대장주니까 조정은 볼 수 있고, 근데 저는 조선이 땡깁니다. 뭐 원전도 좋은데 우진엔텍도 바닥이거든요. 이런 종목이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뽑자면은 그래도 대장을 하는 게 낫지 않나. 두산이죠. 방산 보시면은 지금 S&T 다이내믹스라는 종목이 있고요. LIG 넥스원 많이 빠졌습니다. 이거 대장처럼 올라가던 애들이요. 그 조정 많이 들어와서 충분히 볼 수 있어요. LIG 넥스원이 땡기네, 여러분들. 지금 현재로는. 그다음에 풍산. 얘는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풍산, LIG 넥스원 요런 종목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종목, 이것도 기업 분석 되게 좋아요. 근데 이제 많이 빠졌는데 이제 양봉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이거 보셔야죠. 그래서 6504-5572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 종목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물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방송 좋으셨죠? 오늘부터 꼭 챙겨보세요. 12월 굉장히 중요하게 볼 종목입니다. 아시겠죠?